이나즈마를 다 밀었네요. 사실 밀 생각 별로 없었는데 이제 할 거 다 하고 나니까 진짜 이제 할 게 없어져서 뭐 하지 하다가 원석 몹고 업적 깰 겸 이런 거 하다가 수메르랑 이나즈마는 인장이 좀 필요해서 얘네는 올려놓으면 영구 보상을 주니까 그래서 하염없이 돌아다녔는데 시간 낭비였더라고요. 유튜브에 치면 모든 상자 위치가 다 뜰 줄 몰랐어요. 그래서 그거 열심히 보고 여기 찍고 한 이틀 동안 이렇게 민 것 같네요. 아휴, 여긴 신상도 벚꽃 벚나무도 만렙이고, 참고로 이제 수메르도 바나나람 나무인가? 바나나 나무 만렙 찍음. 더 레벨업 할 수 있는데 시스템에서 막아놔가지고 못해가지고 더 뚫으려다 못 뚫었지. 이제 뭐 수메르만 뚫으면 될 것 같네요. 이거 좀 아쉽고. 원석은 무조건 호두 명함 야란 일돌 호마의 지팡이를 위해 모아보겠습니다. 지금 육십오까지 해놓음. 야란, 아, 라이덴 이돌 성공하고. <clears throat> 가볼까? 뭐 하면 되냐? 번개 인장으로 노는 데면 의미가 없는데. 아우, 이나즈마 너무 빡세. 재민이 파밍이 너무 빡세. <clears throat> 왜냐면 손이 안 받는다고 문 닫아놓았던 거지. 아? 아, 팔 생각 없었는데. 어. 이건 뭐 여기도 팔 수 있고 딴 데도 팔 수 있대서 어차피 안 팔아도 얻을 수 있, 있는 것들만 파니까. 아이씨. 와, 레전드. 다 필요 없어.